자, 정면 좀 먼저 봐주세요. 중앙 먼저 봐주세요. 네. 자, 주얼리 좀 잘 보이게 좀 보여주시고요. 네. 주얼리 잘 보이게. 네. 하트, 하트. 네.
여기 왼쪽도 하트.
효주 씨 볼하트 가능할까요?
자, 윙크 그대로 윙크. 그대로 윙크.
안녕하세요.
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요.
힘을 내요.
화이팅!
윙크. 효주 씨 볼콕 할까요? 볼콕 이렇게 이렇게 네. 좀 손 좀만 돌려주세요. 네. 반지 보이게. 네.
저희 아래쪽도 한번 봐주세요.
꽃받침 한번 할게요. 꽃받침.
꽃받침이요.
거기서 몸을 좀 돌려주실 수 있어요. 이렇게.
예.
필요한 거 없어요? 필요한 거 없어? 없어? 아, 기념사진.
예, 예.
감사합니다.
한효주.
감사합니다.